남진순 후원자께서는 36년간 보험설계사로 일하면서 모은 돈을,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다 우양재단에 기부해 주셨습니다.
독립운동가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쪽에도 제가 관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립유공자고 후손들도 아주 가난하게 살아요. 봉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가 여유가 없다 보니까 그렇게 못했거든요. 그랬는데 이번 기회는 얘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유효하게 써야겠다 해가지고 그걸 한 푼도 남기지 않고 전액 여러분들한테 장학금을 이렇게 주게 됐어요.
보험설계사를 그만두셨고 건강도 어려우시지만 앞으로 서로 세상을 뜨신다 하더라도 그 후손들에게 물려줘서 이 남진순 기명장학금은 앞으로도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